네, 유튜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립니다. 제가 오늘 기타 반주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 오늘은 요술피리에 나오는 아리아 나는야 새잡이꾼을 들려드릴 겁니다. 예, 악곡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이 오페라의 앞부분에는 밤의 여왕에게 새를 잡아 파는 파파게노가 숲속에서 실신했다가 깨어난 타미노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. 이때 익살맞고 어리숙한 파파게노가 자신을 소개하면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. 한번 들어보실게요. 제가 반주를 연주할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이 곡의 원곡 가사나 한국어 가사를 알고 계신 분은요, 반주에 맞춰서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. 네, 지금까지 나는야 새잡이꾼이라는 곡의 반주를 들어보셨습니다. 그러면 이 곡의 한국어 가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어, 나는 새잡이꾼, 나는야 항상 신나, 야호 홉사사. 나는 새잡이꾼 유명해, 모든 사람이 다 알지. 새를 유인할 줄 난 알지, 피리를 불어서 잡지. 나는 그래서 항상 기뻐, 세상 모든 새는 나의 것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여기서 어, 두 번째 줄에 보시면 야호 홉사사라는 이 가사가 있습니다. 야호 홉사사라는 뜻은요, 신이 나서 외치는 소리입니다. 네, 일단은 지금까지 한국어 가사랑 반주랑 모두 들어보셨으니까 한번 나중에 참고 자료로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